I 라 a y q 코시에 코시 u 아키엘라 q u 게스타에스 a 우노디아. e s t a Este, Unodia, 달 i 면은 u e n t a Cinquenta, c i n e n a Cinquenta, c i n q u e u e n t u e n a c i n e a c e n t a i n q u i n q t a e n t a i n i n q u e i n e t a c n q i n e t a c i n q e n e n t a c n e i n i n g e n g l i s h right? This is my live TV, online TV, sir. Yeah. Here, on, show you. Yeah. I'm traveling creator, so here. My audience is watching us. So I'm making some traveling l p e p e for my people here. US dollar how m dollar. Ah, dollar. One day. All day. dollar. One a y g r a c s señor. You need one? You need one for rent? Let me think about that. And I will come back if I want to c o o s e 50? <목소리도> 50이면은. 한. 6, 7만 원 정도 하는 거예요. 그럴 거면 렌트가 낫다. 하루에 40그 정도면 이제 갈 수가 있거든. 그리고 강아지들이 인근이 많. 귀여운 강아지들이 많고. 이게 이제 이 마을 주민분들을 위한 놀이터입니다. 잘돼 있죠? 깔끔하게 잘돼 있어. 여기 타고 쓰레기통인가 이거는? 이 친구들은 얼마나 이게 행복할까 정말. 여기서 집에서 있다가 뛰어나와가지고 막하하호하면서 밤에 놀고 우리나라 기준으로 생각했을 때는 조금 뭔가 아뭐 어 저런 데서 놀까 놀수 놀수 있지? 이럴 수 있게 생각할 수 있는데. 우리나라도 또 이런 때도 있었고 우리나라 한 60년, 70년대가 있을 거야. 이 애기는 이거 새끼배구만 얘는 이찌지마봐이새끼배어요 새끼 몰라. 여기 보시면 바퀴 따위는 뒤에 바퀴가 먹었는데도 그냥 가는 마초 근성 멋지다. 휠로 휠로 막 돌고 있어. 그리고 여기 되게 내가 아까 느낀 게 뭐냐면 이 곳이 약간 쿠바 같이 흑인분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흑인분들 되게 많아요. 거의. 저희... 올라와. 우와, 이 고양이 낮잠 자고 있어. 야, 뭐 깨우지 말자. 들어왔네, 미안. 흑인 그 아저씨가 아주 그냥 하게 그냥 햇살을 만끽하시면서 주무시는 고신아 저게 패선박 중에 하나인가? 여기가 엄청 엄청 오래된 패선박이 두 개가 있어가지고 거기가 다이빙 코스라 그러거든. 패선박이 무슨 막 17세기 18세기 때 패선박이 있어가지고 거기가 다이빙 코스라고 유명한 다이빙 코스라고 그러고. 얘는 천하패송하기 전에. 플라자야? 플라자 약간 그 백화점 같은 느낌인가? 디파트먼트 스토어 라이트. 응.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뭔가 이런 거 상가나 이런 것들. 보고를 랬어 뭐야? 주방도 오픈 주방인데 이거? 몰라 아주 갖고. 원비 보세 오, 오케이. uno de t r a e r o me regalaron esta dinero. No sé de c u l país. 아, 아 eso. Solo d ó 티스 네갈로. Señor a 아저씨가 이거 여러분 <laughs> 뭐라고 하신 거냐면 지금 한거 제가 스피너지가 해석해 드리면은 이게 지금 칠레돈인데, 칠레, 칠레돈인데, 칠레, 칠레 돈인데 제가 여행하는 사람이니까, 너가 여기서 어차피 까미료도 안 돼가지고, 너 나중에 갈일 있으면 쓰라고 지금 주신 거거든요. 또 했어요. 바라볼래. 진짜 감사합니다, 아저씨. 야, 비아운도 유튜버 비아운도. 이바이담비엔 아, 그냥 이런 데서 보니까. 이런 데서 그냥 이렇게 파시는구나, 여러분. 우리나라로 따지면 이삭코스트 아, 이건 여기가 온도스이삭소스트네 아미가 엘세 아아 데자유노 광토케스타, 우노 우노 있어 디에스 램피라, 저 네. 솔로 디에스 램피라, 십 램피라밖에 안해. 네. 오 아, 와씨, 어허, 오 좋다. 반 달라라고 여러분 10 램피라밖에 안해. 요 손맛으로 사보에르데 마노 마뇨라이. Right? 그리고 여기서 사가지고 구매하셔가지고 아주막 이렇게 끼셔가지고 드시는 거예요. 넣서 만두같이, 약간 만두피같이. 10에 쓰면은 우리나라 돈으로 480원 정도, 480원? 정확하게는. 먹을 때는, 어차피 여기 사람들 다 이거 안 하니까, 맛있게, 솔직히 말해서. 저도 먹을 때는. 만두 같은 거. 맛있다. 완전 군만두인데, 그냥. 안에도 보면 만두피 들어있는 거고. 고기 만두피. 맛있다

Mie, bejaga anaimi, gairaanaimi, enaknya wakaguhe, bueno s dias, noena don't like mie, bejaga anaimi, gaire anaimi, gue, noena don't like mie, bejaga anaimi, g u i r e anaimi, wow, wonduras lepo, wonduras lepo, cewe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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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보니까 앞에 결과 머리 어제 깎는다고 약속했던 그 이발소 문 열었거든요. 이 바보. 그냥 이름도 없어. 그냥 바보 샵이라고 돼 있네. 어. 오브리에또가 그 스페인어로 열 열었, 열었다, 열다 이런 뜻이 오브리에또 바보샵이라고만 쓰여 있고요. 올라. 올라. 로센토 STS 수나 트랜스미션 on 미보. 더 어, 미보. 이스테누메로데 오디안시아스 무차스 코레아노 노 사스탄 비에도 아키. 오, 코레아. 오데아. 로 프레젠테르 아키 바람이 오디안시아스. 오이 여러분들 머리를 yeah. 한번 깎아 볼게요. 세별선 200개를 했습니다 깔끔하게 해 달라고 하자. 별선개를했습니다이게 잘라 이 아저씨 뭐 아무것도 안 물어보고 그냥 막끄시는데 아저씨한테 그냥 맡겨 볼까? 네. 보통은 물어보거든요. 근데 안 물어보세요. 응. 응. 너무 감하네 진짜. 풋마사지 제대로 받았네. 여러분. 지겠습니다. 너무 불러니다 울드라스 울트라스 스타일이야. 하위 그있잖아 울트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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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라스 울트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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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인라스스타일스 <목소리가> <목소리가> 와 진짜 맘에 드네요 드는... 여러분 너무 잘자르셨는데요네 진짜 맘에 드셨는데요와 아저씨 너무 잘 자르셨네요. 딱 내가 딱 원하는 스타일로 딱 하셨는데 그냥 아니처음에 말도 안 하시고 막 하시는데 와그 내가 그냥 내 원하는 스타일로 딱 했어 그냥 너무 좋 너무 잘 자르셨어. 오이. 그리고 보시면 여기는 여러분 머리 깎는 데가 없어요. 이 카운터 이렇게 조그만 카운터 하나 있고요. 네. 하셨습니다네한 시간 고맙습니다. 잘 깎고 가고. 이런식으로 잘되 있습니다. 잘 머리 너무 마음에 들너 너무 잘메 오리 bye bye. Yeah. Bye bye, 너무 하 y 오리 너 e 하메, 리 너무 하메, 오리 너무 고메 오리 너무 하메, 오리 너무 하메, 오리 너무 하메, 오리 너무 이메 오리 너무 하메, 오리 너무 하메, 오 아, 딱콤, 딱콤해. 아, 딱콤, 딱콤해. 데스미션 언비버. 덴데에스타 레스토랑트, 카로레스토랑테 펜시, 펜시 레스토랑오라운드에스 아, 예.